판례적으로 보았을 때는 뭐 조울증이라든가 아니면 조현병 혹은 헌팅턴병, 예, 그다음에 진행성 근위축증 이러한 경우에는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한다라고 본 사례가 있어요. 근데 그 일반적인 가족력, 뭐 당뇨가 있다거나 아니면 혈압이 높다거나 뭐 탈모가 있다거나 이런 경우까지는 뭔가 미리 고지를 해야 된다거나 이 해당하는 사항을 숨겼기 때문에 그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라고 보지는 않는다는 거죠. 전 국민 한 90%가 다 여기 해당할 것 같거든요. 네. 그래서 법원에서 보는 기준은 정말 이게 혼인을 지속하기 어려운 정도의 혹은 뭐 생명에 지장을 줄 정도의 엄청 중대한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혼인을 계속하기 어렵다라는 것인데, 이 케이스에서는 신경섬유종이라는 유전병 있는 것은 맞아요. 하지만 이게 지금 어떤 뭐 신경학적인 발병을 해가지고 일상생활이 어렵거나 혹은 뭐 생명의 지장이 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만 가지고 남편에게 혼인 파탄의 책임이 있다, 유책이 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